여러분, 연금저축 만드시고 육백만 원 넣으시고 백만 원 벌어 가세요. 어, 연저펀을 꼭 해야 되는 이유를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직장인분들 장기로 노후 대비 하시려고 하면은 이게 꼭 무조건 가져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장점이랑 단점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얘기해드리고 왜 존버는 어, 무조건 이거를 해야 되는지 어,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백만 원 어, 벌어갈 수 있냐 이렇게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십이월까지, 지금 내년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직장인분들이요, 직장인분들이 어, 만약에 어, 연금저축을 만들어서 최대 육백만 원, 육백만 원 한도에 넣을 수 있거든요. 육백만 원 넣, 넣으시면은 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액 공제가 십육 점 오 퍼센트인데 이게 보니까 거의 백만 원, 구십구만 원이죠. 육백만 원에 대한, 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어, 세액 공제를 받으면 구십구만 원을, 어, 받을 수 있다. 그런데 뭐 퇴직연금이나, 어, 아이알피 포함을 해서 구백만 원까지 한다고 하면은 뭐 백사십팔만 원까지 이렇게, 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소득 구간이 있는데요. 어, 총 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 또는 종합 소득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이하가 십육 점 오 퍼센트 해서 구십구만 원 정도, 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총 급여 오천오백만 원 초과 또는, 어, 종합소득금액 사천오백만 원 초과는 십삼 점 이 퍼센트로 칠십구만 이천 원, 아, 칠십구만 이천 원 맞습니다. 이천 원을, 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육백만 원 저축한다 생각하시면은 그냥 여기에 넣으시면은 세액공제를 구십구만 원이든 아니면 칠십구만 원이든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뭐 급하게 찾을 돈이 아니다. 어, 그리고 노후 연금으로 내가 만약에 노후 대비를 하고 싶다 하면은 무조건 이거 갖고 가셔야죠. 왜냐? 매년 지금 십육 점 오 퍼센트, 십사 점 이 퍼센트 이렇게 해서 뭐 구십구만 원, 칠십구만 원 이렇게 돌려주는데 안 할 이유가 없다. 직장인분들이나 아니면 뭐 사업자분들 있잖아요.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이 자료는 지금 뭐 에이스 이티에프 있잖아요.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어, 이 자료를 줬습니다. 그래서 저보고 쓰라고 해서, 어, 주셔서 그냥 이렇게, 어, 쓰겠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투자신탁운용 여기에서 뭐 좋은 이티에프가 있으면 제가 어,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냐, 이 정-, 연금저축 펀드로 어떻게, 어, 전략을 세우고 노후 대비를 해야 되냐, 이런, 어, 전략도 조금 공개를 해놨거든요. 이 자료에 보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 백 세를 넘어서 백이십 세까지 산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오래 사는 게 원래 예전에는 뭐 축복이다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는 돈이 없으면은 불행이다, 재앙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통계를 보니까 음, 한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사망하는 나이를 일컬어, 어, 최빈 사망 연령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천십칠 년에 팔십팔 세를 넘어섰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구십 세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최빈 사망 연령이 구십 세를 넘어설 때, 어, 백 세 시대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나라를 보면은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 세 이상 노인이 일만 명이 어, 넘어갈 것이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 세 이상 노인이 일만 명이 넘어가고 진짜 백 세 세대를 넘어서 백이십 세대가 온다. 근데 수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만큼 노후 자금이 그렇게 중요해진다. 많이 필요하고 중요해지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냥 가정을 했어요. 가정을 했어요. 지금 우리가 육십 세에 퇴직하고 구십 세까지 어, 산다고 가정을 해서 삼십 년 동안 우리가 필요한 노후 자금이 얼마냐 이렇게 봤는데 부부 기준으로 했는데 월 이백칠십칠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월 이백칠십칠만 원에 노후 기간은 어, 삼십 년, 그래서 삼백육십 개월 하니까 노후 자금으로 우리가 약 구억 구천만 원, 그러니까 한 십억 원 필요하다는 거죠. 시-, 십억 원 정도, 어, 필요를 한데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모을 수가 있을까? 직장 생활하면서 어떻게 모을 수가 있을까? 이런 거를 지금, 어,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 지금 보니까, 어, 연금을 꼭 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답이 나왔는데 그냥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몇 가지 뭐 예시가 있고 설명이 있어서, 어, 예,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어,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퇴직연금이, 어, 퇴직연금 비중이 팔십팔 점 칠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가 원리금 보장형 상품입니다. 이게 지금 잘못됐죠. 그래서 어, 이것 때문에 십 년 장기 수익률이 연평균 일 점 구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서 단순히 모아서는 어, 막대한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없다. 그래서 미국이랑 비교해보면 미국은, 어, 디씨형 퇴직연금 사공일 케이라고 하거든요. 사공일 케이가, 어, 육십칠 점 팔 퍼센트가 주식에 투자, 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연평균 수익률이 팔 퍼센트 수준에, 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서 얘네들은 만약에 우리가 미국에 살면은 진짜 우리가 삼십 년 이상 만약에 회사를 꾸준히 다니고 연금을 넣었다가 하면은 그냥 노후 대비가 되는 거예요. 미국 애들은. 왜냐? 어, 연평균, 어, 팔 퍼센트 수익률로 삼십 년을 해버리니까, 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래 이 표가 있거든요. 아래 표는, 어, 원금 삼천만 원에 연금 계좌로 매월 일정 금액 삼십 년, 어, 삼십 년간 투자할 경우 연평균 수익률에 따른 수익, 수익금을 시뮬레이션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연평균 팔 퍼센트일 때 매월 오십만 원씩 투자하는 경우 노후자금 이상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십억을 모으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삼십 년 동안 오십만 원씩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면은, 어, 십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어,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연평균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어, 원리금 보장형으로 하면은 일 점 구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이거를, 어, 삼십 년간 투자하면은 삼억이 되지 않는데요. 오십만 원씩 투자를 한다고 하면 이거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일 점 구삼 퍼센트 그냥 원리금 그냥 보장형으로 한, 한다고 하면은 십, 십만 원씩 하면은 일억밖에 안 되고요. 이, 이십만 원씩 하면 삼십 년 투자하면은 일억 오천, 그 다음에, 어, 삼십만 원은 이억, 사십만 원은 이억 사천, 그 다음에 오십만 원은 이억 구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 퍼센트로 연평균 수익률을 잡으면은, 어, 이억 천, 그 다음에 십만 원은 이억 구천, 그다음에 삼십만 원 삼억 팔천, 그다음에 사십만 원은 어, 사억 육천, 그 다음에 오십만 원은 오억 사천, 어, 백만 원은 뭐 구억 육천 이렇게 되고요. 팔 퍼센트로 잡으면 그냥 오십만 원 볼게요. 오십만 원은 지금 어, 십억 가까이 모입니다. 팔 퍼센트로 잡으면 오십만 원씩 여러분들이 매월 어, 납입을 한다고 하면은 십억이 모입니다. 삼십 년 후에는 십억이 모이고요. 만약에 이걸 늘려서 많이 줄여서 우리는 백만 원씩 하겠다. 그러니까 어, 소득에서 소비를 많이 줄여서 절약을 해서 여기에 어, 저축액을 많이 늘려서 백만 원씩 한다고 하면은 어, 삼십 년 뒤 팔 퍼센트 수익률로 하면은 십칠억 칠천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모인다는 거 여러분들, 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 최소한 그 노후 자금을 모으려고 하면은 이 납입 금액 있잖아요. 납입 금액이 백만 원에 그냥 오 퍼센트 수익률만 올려도 거의 되잖아요. 그래서 백만 원을 넣던지 아니면 연평균 수익률이 팔 퍼센트를 어, 달성을 해서 오십만 원을 넣어서, 어, 십억을 모으시던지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가장 여러분들이 진짜 노후 자금을 모으려고 노력을 한다고 하면은 결국은 이겁니다. 월 납입 금액을 늘리고요. 그 다음에 연평균 수익률을 늘려야 됩니다. 이거 두 개를 잘 하신다고 하면, 그리고 뭐 삼십 년이 아니라 뭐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길게 가져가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겠죠. 이 세 가지, 거의 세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크게 하면은 아마도 여러분 노후 대비는, 어, 잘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제가 매번 강조하지만 절약하셔야 되고요. 장기 투자하셔야 되고 분산 투자로 그래도, 어, 수익률을 어느 정도 방어하면서 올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수익률을 올리는 거는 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가장 목표로 해야 될 거는 장기 투자하고 그다음에 월 납입 금액, 이 절약을 많이 해서 투자 금액을 늘리는 게 가장 우리가, 어, 노력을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연저펀, 그러니까 연금저축 펀드의 장점이 뭐냐면 과세 이연이 있습니다. 과세 이연 효과라고 하는데, 어, 세금을 그러니까 연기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예, 쉽게 말씀드리면 연기시켜주는 건데, 이게 또 예시를 이렇게 들여드려서 여기서 비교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뭐 머리로는 잘 아는데 예시로 해줘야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확 와닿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과세 이연 재투자라고 해서 이거 보면은 이렇게 크게 봐야겠다. 잠, 잠시만요. 그 보통은 여러분들이 지금 해외 주식형, 어, 주식이나 아니면은 이티에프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에 투자한다고 하면은 지금 매매 차익은 뭐 과표 뭐 이렇게 있다고 해서 배당 소득은 십오 점 사 퍼센트 과세가 되고요. 분배금, 그러니까 배당 소득의 십오 점 사 퍼센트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도 지금 분배금, 분배금이, 어, 배당 소득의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어, 과세가 됩니다. 그냥 자동으로 과세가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어, 매년 분배금 오백만 원을 삼십 년 투자 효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 이연 전액을 재투자한다고 하면은 연금 계좌는 삼억 사천팔백팔십만 원이 되는데 연 오백만 원씩 분배금이 온다고 치면은, 근데 십오 점 사 퍼센트 세후 한 다음 잔여 금액을 투자하면은 이억 오천육백구십구만 원, 약 일억 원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외제차 한 대 값이 난다는 이런 수익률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정은 삼십 년간 매년 초 오백만 원 분배금을 지급해서 어, 분배금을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에 재투자해서 연 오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하면은 이런 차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 이연을 해주니까 이게 어, 효과가 많이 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어, 연령대별 저율 과세가 있습니다. 이 저율 과세가 뭐냐면은 어, 우리가 지금 어, 이 연금저축이란 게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바로 못 받아요. 여러분들 이 돈은 어, 오십오 세, 최소 만 오십오 세까지는 돈이 묶이는 겁니다. 아니면은 최초 가입일로부터 오 년간은 어, 경과를 해야 그 다음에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오십오 세 이후가 되고요. 만 오십오 세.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어, 노후 대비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만 하셔서 하셔야 되고, 긴급하게 이걸 또 돈을 어, 찾아 써야 된다 이런 사람들은 어, 웬만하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그런 게 단점이 있지만 이런 세금 감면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어, 좋은 거다 이렇게 어, 나와 있고요. 그래서 한번 연령대별 저율 과세 한번 이거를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금으로 수령한다고 하면은 지금 보면 연금 수령 한도 내에 있다고 하면 연금 소득세의 연령대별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소득세가 어, 이렇게 들어간다. 그래서 연간 천이백만 원 초과 시에 전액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십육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되, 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어, 연령대별이 어떻게 되냐면 오십오 세 이상에서 칠십 세 미만은 오 점 오 퍼센트, 칠십 세 이상에서 팔십 세 미만은 사 점 사 퍼센트, 팔십 세 이상은 삼 점 삼 퍼센트가 어, 과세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연금저축이 세금이 덜, 덜 이렇게, 어, 과세가 된다는 얘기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금 투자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아까 단점이 있었잖아요. 단점이 만약에 중도 해지하면은 우리가 아까 말한 대로 구십구만 원 받았잖아요. 구십구만 원 비과세 받은 거를, 어, 다시, 어, 뱉어내야 되고 이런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장기 투자하기에는 가장 좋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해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장기 투자에 중요한 게 뭐다? 결국은 보수가 중요하다. 보수. 이티에프로 우리가 투자한다고 하면은 이, 어, 보수라고 있잖아요. 연보수라고 들어가잖아요. 쉽게 말해서 수수료죠. 수수료가 들어가는데 어떤 이티에프는, 어, 연보수가 영 점 일이가 들어가는데 어떤 거는 영 점 칠팔이 들어간다. 이렇게 가정을 한다고 하면은 이게, 어, 십 년간 천만 원을 투자했을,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 펀드의 경우에는, 어, 수익금의 이천이십일만 원인 반면 그리고, 어, 이티에프의 경우는 수익금이 이천이십, 이천이백이십칠만 원, 죄송합니다. 이천이백이십칠만 원 무려 이백육만 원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지수에 투자를 하는데도 보수가 높냐 낮냐에 따라서 이렇게, 어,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펀드 말고 이티에프를 해야 된다는 얘기고, 이티에프 중에서도 진짜 보수가 좀 낮은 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이런 결론이, 어, 나옵니다. 그래서 요즘 이티에프가 펀드보다, 어, 더 많이 이렇게 어, 수수료가 싸고 좋으니까 이티에프에 대한 이런 운용 계획이 늘어나고 더 많이 이티에프를 뭐 매수하고 있죠. 그래서 연금 내 계좌에서도 이티에프 잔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에서도 지금 어 꾸준히 이렇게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는 뭐 지금 보면 우리가 이티에프가 뭐가 있냐 물으면, 어, 차이나 전기차나 미국 S&P500, 나스닥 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테크 탑 텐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이 아니라 이런 이티에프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티에프라고 하면은 펀드처럼 여러 가지, 어, 기업 주식들을 모아놓은 그런 펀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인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퇴직연금이나 아니면은, 어, 연금저축 펀드에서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장기로 투자를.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은 아마도 미국 S&P 오백이나 나스닥 백은 진짜 꾸준히 수익률을, 어, 거의 인증을 했으니까 진짜 안전하게, 어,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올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티에프가 투자 가능한, 어, 연금 계좌를 보면은 개인연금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개인연금은 연금저축 아까 말씀드린 육백만 원 꼭 하시라고 했죠. 육백만 원 하면은 구십구만 원, 어, 돌려주니까 이거 무조건 해야 되고, 그래서 이티에프가 전액 백 퍼센트 투자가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비율이요. 그 다음에, 어, 퇴직연금, 우리 퇴직연금 디비형, 디씨형, 어, 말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어, 젊으신 분들이면은, 어, 디씨형, 확정기여형으로 꼭 하시라고, 어, 좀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장기로 투자하면은 진짜 미국 S&P 오백이나 나스닥 백 이거 투자하면은 진짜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그냥 디비형으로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낫다. 그래서, 어, 퇴직금을 중간 정산받아 근로자가 직접 운용 후 연, 연금화를 할 수 있는 상품인데, 그래서 디씨형으로 꼭 하셔라. 이거는, 어, 이티에프 직접 투자 가능하고요. 아마도, 어, 공격적으로는 칠십 퍼센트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채권형 뭐 이런 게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이따가 다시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이알피 이것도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시고, 이거는, 어, 개인의 이렇게 자유로, 어, 맡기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거 보면은, 어, 연금 계좌별 투자 가능 이티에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한번, 어, 비교해 봤습니다. 이거 한번은 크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연금저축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연금저축은, 어, 위험자산 투자 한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티에프를 그러니까 개별 주식은 못 한다는 거를 여러분들 아시고요. 이티에프는, 어, 레버리지 말고는 어느 것이든, 어, 투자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레버리지 말고 이 인버스 있잖아요. 인버스나 레버리지 이거는, 어, 투자가 불가하고 어떤 이티에프든, 어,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중요하죠. 퇴직연금이나 아이알피는 이게 중요합니다. 어, 위험자산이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주식 및 주식 관련 집합투자증권 오십 퍼센트 이상 뭐 투자하는 이티에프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 칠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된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에이스 S&P 오백, 어, 에이스, 어, 나스닥 백 뭐 이런 걸 소개해줬네요. 그래서, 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어, 빅테크 탑 세븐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어, 이티에프들은 칠십 퍼센트밖에 투자가 안 된다. 그리고 레버리지는 당연히 안 되고 레버리지 인버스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선물 투자 이티에프 있잖아요. 이거는 가능하다. 어, 연금저축에 가능하고 퇴직연금은 불가하다. 그리고 합성 이티에프도 가능하고, 어, 퇴직연금에서는 일부 가능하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에이스 거를 예를 들어드렸네요. 베트남 브이엔 삼십 합성 이티에프가 되고요. 어, 미국 달러 에스오, 에스오에프알, 어, 금리 뭐 이 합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매매 수수료는 연금저축은 있고요. 그 다음에 퇴직연금은 없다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어, 매매 수수료가 연금저축은 있는데 퇴직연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잦은 매매를 한다고 하면은, 어, 퇴직연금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오히려, 어, 수수료도 없고, 어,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어, 이십삼 년에 연금세, 어, 연금세제 혜택이 달라졌잖아요. 이게, 어, 그래서 오늘 왜 내가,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여러분들 지금, 어, 육백만 원까지 늘어났어요. 올해 그 연금저축 금액이 육백만 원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는, 어, 오천오백만 원 이하 분들은 연소득 금액이요, 오천오백만 원 이하면 무조건 하셔야 되고, 오천오백만 원 초과돼도 그래도 하면은 진짜 좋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노후 대비로 기본으로 갖고 가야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연금계좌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정 못하겠으면 육백만 원만 해라. 아까 말씀드린 육백만 원에서 거의 구십구만 원 받아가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연금저축, 개인연금 있잖아요. 이거를 육백만 원만 해라. 육백만 원 이게 일 순위고요. 이것도 못하면은 뭐 할 말이 없고요. 이거, 이거라도 꼭 하-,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순위가 삼백만 원 한도에 퇴직연금이나 아이알피 이거를 꼭 하셔서 세액공제를 받으셔라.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다음 삼 순위는 연금저축을 최대 구백만 원까지 추가를 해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과세 이연 효과 더 누리기. 근데 이거 삼 순위까지는 굳이, 굳이고요. 그 다음에 이 순위까지만 한다고 하면은, 어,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연금저축 개인연금 있잖아요. 지금 한도를 채워 납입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첫째는 투자 가능한 펀드가 훨씬 다양합니다. 이티에프 뭐 다 거의 다 투자할 수 있죠. 레버리지나 인버스 이런 거 빼고요. 그 다음에, 어, 둘째는 퇴직연금 있잖아요. 디씨나 아이알피에는 안전자산 비중을 삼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하는, 어, 강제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 지금 조금 별로입니다. 그래서 연금저축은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강제 룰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활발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 계좌에 어떤 상품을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연금 계좌에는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가 유리합니다. 뭐 S&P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테크 탑 텐, 나스닥 백 이런 거를, 어, 투자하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왜냐? 어, 일반 계좌에서는, 어, 매매 차익과 분배금에 대해서 배당 소득세, 어, 십오 점 사 퍼센트가 과세가 되는데, 어, 연금 계좌는 과세가 이연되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연금 계좌에 투자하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어, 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어, 잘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보수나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방법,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퇴직연금에서는 매매 수수료가 없다는 거, 이거 디씨형이나 아이알피 여기에는 매매 수수료가 없지만 연금저축에는, 어, 매매 수수료가 있다는 거, 이거 잘, 어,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어, 연금저축이나 뭐 퇴직연금, 아, 특히나 연금저축이죠. 연금저축 계좌를, 어, 똘똘하게 잘 갖고 가, 갖고 가고 있었는데, 어, 부득이한 사유로 이렇게, 어, 우리가 이 그 돈을 써야 돼. 이걸 해지하고, 어, 이렇게 다시 써야 된다고 하면은, 어, 소득세 있잖아요. 기타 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이 부과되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어, 좀 단점이긴 한데, 근데 또 예외 사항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어, 세제 혜택을 받지 않은 금액이 있는지 확인을 해봐라. 그래서 인출 시에 비과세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팔백만 원을 넣었는데 공제 한도는 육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 이백만 원에 과-, 관해서는 어, 기타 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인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그걸 여러분 잘 체크하시고요. 단기 자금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 연금저축 담보대출이 있어요. 연금저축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거를 잘 알아보시고 어, 이자나 이런 걸 해서 어, 짧게 빌려서 짧게 갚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부득이한 인출 사유가 해당되는지 이거를 한번 어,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 저율 연금 소득세가 과세가 된다고 하거든요. 삼 점 삼 퍼센트나 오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이거가 뭐냐면은 부득이한 인출 사유가 뭐냐면 가입자의 사망, 가입자의 사망과 가입자의 개인회생과 파산, 그리고 어, 가입자 및 그 부양가족의 어, 개월 이상의 요양, 그 다음에 가입자의 해외 이주, 천재지변 등이 있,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가 있으면은 어, 연금소득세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어, 부과가 된다. 이런 거를 알아보시고 이렇게 여러분들 중간에 해지하지 말고 이런 방법을 알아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 퇴직연금 디씨 아이알피에서는 위험자산 투자 비중이 칠십 퍼센트라고 하던데 더 많은 비중으로 투자할 수 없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투자할 수 없죠. 위험자산이 칠십 퍼센트 주식형에 맞추고 우리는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채권 혼합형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면 되는데, 뭐 우리가 더 많이 투자를 하고 싶다, 주식에 더 많이 넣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에이스 엔비디아 채권 혼합 블룸버그 뭐 이티에프가 있어요. 이거 이티에프가 뭐냐면 어, 에이스, 그러니까 에이스에서 만든 건데 엔비디아에 거의, 어, 한도 금액을 다 해놔서 주식에 한 구 퍼센트 투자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채권을 채운, 어, 이티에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어, 미국 시장에 대한 투자 비중을 높이고 싶으면은 S&P500, 어, 채권 혼합도 있고 나스닥 백, 어, 채권 혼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최대한 주식형을, 어, 늘릴 수 있다. 그래서 주식 비중을 늘릴 수 있다. 칠십구 퍼센트까지는, 어, 늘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투자하는, 어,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채권형을 그래도 삼십 퍼센트는 가져가야 된다는 거 이거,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어, 노후 대비를 해야 되냐 이런 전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세 가지 전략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어, 에이스에서는 소개해주는 전략이 세 개가 있다는데, 이, 일단은 우리가 시간이 기니까 두 가지 전략, 장기 투자랑 적립식 투자 이거 두 개만, 어, 소개해드리고, 어, 다음에 이렇게, 어, 생애 주기별 투자는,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구십오만 원 받기 vs 십구만 원 받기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소리냐 한번, 어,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지금 이렇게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매월 납입 금액이 오십만 원이고요. 기대 수익률이 육 퍼센트로 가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삼십오 세부터 납입을 하면은 구십오만 원을 육십 세에서 구십 세까지 받을 수가 있고요. 사십오 세부터 납입을 한다고 하면 육십에서 구십 세까지 사십일만 원, 오십 세부터 한다고 하면 십구만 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 젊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어, 그리고 나이든 분 있으면 아들이나 딸, 어, 직장 다니고 있으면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어, 이거 육백만 원씩은 무조건 해야 된다. 꼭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꼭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육십 세까지 총 누적 자산의 합계를 보면은, 어, 지금 삼십오 세부터 한다고 하면은 삼억 오천육백만 원, 어, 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십오 세부터 납입을 한다고 하면은 일억 이천육백, 그 다음에 오십 세부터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랑 운용 수익이랑 뭐 이런 환급분이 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천칠백구십팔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십오 세부터 한다고 하면은 원금은 일억 이천인데 지금 운용 수익이 일억 구천 정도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세공제 환급분 및 운용 수익, 기타 뭐 운용 수익이겠죠. 이것도 사천삼백만 원 정도 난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들이, 어, 투자를 오래 하셔야, 그리고 최대한 많이, 어, 납입 금액을 늘리셔야 여러분들의 노후가 대비가 되고, 어, 그 다음에, 어, 더 많은, 어, 자산을 형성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이렇게 결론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다음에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전략을, 장기 투자 전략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적립식 투자 전략이 있는데, 이 적립식 투자 전략은, 어, dollar cost averaging이라고 해서 이거를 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소개해드린 것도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매월, 그러니까 일 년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뭐 맞다 틀리다는 좀 없어요. 하지만 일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매월 백만 원씩, 어, 매수를 하는 거랑 아니면은, 어, 천이백만 원 처음에 일월에 투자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쭉 끌고 가는 거랑 차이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보니까 수량 차이가 있으면 매입 주식수의 차이가, 어, 지금 보니까 매달 백만 원씩 하신 분들은, 하신 분은, 어, 천육백삼십오 주를 모을 수 있었고요. 어, 그냥 일월에 그냥 천이백 개를, 어, 주식을 매입한 사람은, 어, 지금, 어, 가보니까 그냥 천이백 개가 있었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왜 있었냐 이렇게, 어, 말씀을 하신다고 하면은 결국은 이게 주식이란 게 등락이 있으니까 이게 꾸준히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투자를 계속 분할로 매수하신다고 하면은 결국 나중에 오르면은 수익이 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거듭한다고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가정이라서, 그러니까 주식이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분할 매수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어, 한쪽은 분할 매수 한쪽은 천육백삼십오만 원을 벌었는데, 어, 다른 쪽은 천이백만 원밖에, 어, 수익률을 올리지 못했다. 이렇게, 어, 나오는 게, 어, 이렇게 주식이란 게 등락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거를 잘 보시고 꾸준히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또 요약을 해드리자면, 무조건 지금 뭐, 어, 우리가 굳이 이티에프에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최대 육백만 원까지 그냥 연금저축 계좌가 없으면은 연금저축 펀드 계좌를 만드셔서 육백만 원 넣으시고요. 어, 지금 올해, 어, 지나가기 전에 구십구만 원, 어, 세액공제 받으셔라. 그 다음에는 뭐 이티에프를 투자하시든 채권에 투자하시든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세우셔서 투자를 하셔서, 어, 노후 대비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 노후 대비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되잖아요. 이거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우리 미래가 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노후 대비는 무조건 기본으로 깔고 가셔야 됩니다. 이것도 안 한다? 그러면 노후 대비 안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